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솔로 연애운을 보는 거고요. 이제 솔로라고 하시면 짝사랑 분들이실 수도 있고, 이제 재회를 바라시는 분들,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아니면 그냥 솔로, 솔로셨던 분들의 오늘, 어, 연애운을 한번 볼 건데요. 이제 보면은, 어, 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약간 연애를 끝낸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신 것 같아요. 혹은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 카드들이 나왔어요. 지금 휴식을 취하고 싶다 이런 카드도 나왔고요. 이제 사랑의 싫증을 느끼고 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사랑 같은 거 안 믿어. 사-, 난 많이 상처받았어. 그래서 좀 쉬고 싶어. 이런 카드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이 카드를 보면 이제 나는 내 일에 집중하고 싶어 이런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나는 연애, 사랑 이런 거보다는 내 일에 좀 더 집중하고 내 자신을 좀 다독이는데 조금 집중을 하고 싶다. 지금 난 충분히 안정된 상황이다. 나는 이 안정된 현, 이 안정된 상황을 바꾸고 싶지 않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다른 분들이 들어오시는 카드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아마 십일월은 지금, 어, 누군가가 들어오셔도 일 번 분들이, 어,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일 만한, 어, 생각이 없으세요. 연애에 대한 지금 생각이 없으시고 음, 자신을 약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연애 막 끝나신 분들 중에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도 혹시 이 일 번을 골라주시지 않았나 싶은데 연, 어, 절제 카드가 나왔는데 절제 카드는요, 서로 이해하고 싶다, 우리가 조절이 필요한 시기다, 이 헤어짐이 우리한테는 끝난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보면은 나는 상처받았고 쉬고 싶은데 이 전에 사람한테 미련이 약간 남아있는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 카드들이 나와서 조금 어 근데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휴식기를 갖고 이게 정말 필요했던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나를 먼저 찾고 나에 대한 휴식을 먼저 해야 한다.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내 자신을 조금 둘러봐야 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스트렝스 카드가 두 장이나 나왔어요. 이 카드는 사실 나는 이대로 끝내고 싶지 않아. 나는 상대방과 화해를 하고 싶어. 나는 어, 그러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건데, 약간 제가 이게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되면 좋을까를 본 카드에서는 똑같이 스트렝스가 나왔기 때문에 끝까지 약간 버텨라 이런 뜻도 될 수 있어요. 힘을 끝까지 내라. 힘을 끝까지 내면 전개가 빠른 전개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조금 자신에 집중하는 시간을 돌아보시는 게 연애운에 되게 좋으실 것 같은 카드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천사의 조언 카드를 타이밍 카드 언제 들어올까요? 저, 어, 연애가 언제 다시, 제, 저는 연애를 언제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카드를 뽑아봤는데 지금 not the right time, 지금 때가 아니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절제, 나만의 자신의 시간을 갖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어, 일 번 분들을 뽑아주신 솔로 분들께는 훨씬 더 도움되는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은 천사의 조언 카드에서 The situation will improve. 우리 상황이 더 좋아질 거다. 상황이 더 좋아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약간 휴식을 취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래 있었던 목표, 일적으로든 나의 어떤 자격증을 딴다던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자기를 발전해 가시면 언젠가 좋은 사람이 빠르게 전개돼서 오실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자기 시간을 각 찾고 자신을 가꾸다 보면은 그 전에 분과 되게 빠르게 전개될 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아, 자신을 조금 돌아보고 지금 상황이 좋아질 거라는 천사의 조언 카드와 함께 일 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은 어, 재미로만 봐주시는 게 좋으니까 너무 믿으시지 마시고 재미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솔로 분들, 어, 십일월 전반적인 연애운 한번 뽑아봤고요. 이제, 어, 솔로라고 하면 짝사랑 하시는 분들, 아니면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아니면 그냥 솔로였던, 솔로였던 분들 십일월 연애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이 번 카드를 뽑고 이렇게 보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짝사랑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지 않을까 이번 분들 중에서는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어, 이번 분들은 뭔가를 베푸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되게 꿈이 많고, 어, 내가 상대방과 약간 뜬구름을 잡는다? 나는 상상을 하는 게 많다? 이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내가 만약 저 사람하고 만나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지, 내가 저 사람하고 만나면 너무 좋겠다 막 이러면서 이런 약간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카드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되게 유리한 위치에 계신 카드도 나왔어요. 그리고 고백받으시는 카드가 지금 두 장이나 나와, 나왔단 말이에요. 이 식스 펜타클 카드랑 이제 Page of Cups 카드, 이 두 카드는 고백을 받는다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만약에 짝사랑이 아니신 여러분 솔로 분들도 십일월에 분명히, 어, 이성이 다가오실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계세요. 근데 지금 일 번 분들 상태가, 지금 이 번 분들 상태가, 어, 제가 보기에는 조금 힘드신 상태가 아닐까. 근데 지금 약간 권태로움도 느끼세요. 이제 연애나 이제 내 삶이나 내가 일적인 거를 빼고 봤을 때 너무, 어, 삶이 좀 지루하지 않나, 연애 좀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시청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일적으로는 조금 많이 힘드신 카드, 이런 카드가 나와서 내가 중압감이 있다, 내가 뭔가를 지켜야 될 게 있다, 지금 내가 너무 바쁘다 이런 카드들도 나왔어요. 근데 나는 연애도 하고 싶긴 해, 이런 카드들이 나왔는데, 어, 제가 왜 짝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 어, 이 번 분들께서 고백받는 카드가 있고 상대를 약간 알고 있, 있는 상대를 통해서 내가, 어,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는 카드가 나와가지고 혹시 짝사랑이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짝사랑이 아니시더라도 지금 연애에 대해서 어떤 상, 나도 연애를 하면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뭐 이러신 카드들이기 때문에 그런 생, 제가 짝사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근데 보시면, 어, 되게 상대방이 어떠신가 제가 봤어요. 이제 고백 받으실 그 상대방 분은 그 어떤 사람인가 했는데 굉장히 이성적이신 분이실 것 같아요. 자로 재고 따지고 도의적으로 어떤 게 맞, 맞고 틀리고 이런 거를 생각하실 수 있으신 분, 굉장히 도덕적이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되게 이, 여사제 카드는 이성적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성적이고, 어, 그리고 약간은 예민하실 수 있다. 되게 이성적인데 예민하신 분이 아마 들, 어, 새로 오신, 들어오시는 분이 조금 예민하지 않을 수, 이, 예민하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어, 봤는데 세븐, 세븐 소드, 이제 지금 일, 이 번 분들이 조금 상황이 계속 제가 보기에는 조금 힘든 거, 힘드신 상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한테 의지하고 싶다. 나도, 어, 나도 연애를 해서 이걸 좀 의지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카드, 고백받는 카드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음, 좀, 어, 상대방 분이 제가 보기엔 직장 동료이시거나 되게 근처에 있으신 분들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거리를 좁히고 뭔가를, 어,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좀, 어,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 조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지금 천사의 조언 카드, 어, 천사의 타이밍 카드 이렇게 두 가지 뽑아봤을 땐 조언으로는 이제 긍정적이게 유지해라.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행동을 하라. 이제, 어, 상상은 많이 하시는데 나는 그 사람하고 잘 안 될 거야. 나는 연애가 잘 안 될 거야. 왜냐면 내가 힘들고 바쁘고, 어, 나는 연애에 상처받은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어, 연애가 두렵기도 해. 그래서 내가 뭘 못하겠어 라고 했는데, 천사의 타이밍 카드에서도 기다려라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사실 고백받는 카드와 기다려라 하는 카드가 같이 나왔을 때는 가만히 기다리고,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분이 먼저 이렇게 고백을 해 오실 수 있으신 상황으로 보이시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이번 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제 잘 될, 어, 여-, 내 연애가 잘 될 거다. 이 상처받은 것들을 조금 극복해 내시면은 이제 앞으로 십일월에 굉장히 좋은 연애를 하실 수 있을, 어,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번 카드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 솔로 연애운, 십일월 연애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카드를 처음 펼쳐보고 든 생각은 삼 번 분들은 조금 되게 이성이 주위에 되게 많으시고 인기가 되게 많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그, 어, 되게 어, 인기가 많고 되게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시다, 이런 카드들이 나와서 제가 보기에는 어, 어느 정도 주변에 되게 인기가 많으신 분들, 어, 이성분들이 되게 많이 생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되게 재능도 되게 많으시고요. 어, 그러고 이제 실력도 너무 좋으시고 일도 너무 잘하시고 그래가지고 주변에 동경을 받는 사람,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삼 번 분들 연애운이 되게 좋아요. 좋으시게 나오셔가지고 약간 십일월에 삼 번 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생기실 것 같아요. 약간 음, 어, 되게 좋은 흐름이란 말이에요. 감정이 넘친다. 새로운 사랑이 시작된다. 내가, 어, 사랑이 싹 튼다. 이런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주위에 이미 계시던 분이신 것 같아요. 카드를 보면은. 음, 그리고 이 데빌 카드가 나오셨는데, 약간 어, 내가 이성적인 판단을 못할 만큼 그 사람한테 푹 빠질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실 것 같아요. 새로운 국면을 맞는다, 사랑이 싹 튼다, 이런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앞으로 나아가고 연애로 나아갈 것이다, 이런 카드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 쟁취를 한다. 그분이, 근데 그분이 어, 쟁취를 하신다고 이렇게 카드가 나왔으니까 아마 고백을 해오시지 않을까. 이제 서로 좋아하게 되고, 어, 이 삼 번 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기시는데 그분들의 상대방 분도 삼 번 분들을 좋아하셔서 이게 새로운 국면을 맞고 연애가 시작되는 카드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분은 약간, 어, 베푸는 걸 좋아하고 나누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미래를, 미래지향적이신 분, 미래를 생각하신다? 근데 삼 번 분들하고 미래를 생각하신다라고 저는 읽히고 있어요. 이제 그래서 정말 음, 되게 깊은 사이가 되실 수 있는 분이 새로 생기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이 데빌 카드는 어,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 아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어, 찾아오시는 분이랑 결혼이나 미래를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러신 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삼 번 분들은 휴식을 취하고 있었고 너무 안정된 상황이 있었는데 나도 모르게 어느 불쑥 감, 제가 자신의 감정을 자기신도 모르게 그분이 훅 하고 들어오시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말 타고 이제 성공적으로 나는 성공적으로 이 사람을 쟁취한다, 이렇기 때문에 어, 훅 하고 마음에 갑자기 들어오시는, 어, 게 보여요, 저는. 그래서 천사의 조언 카드와 언제쯤일까요? 십일월 우리 언제쯤일까요? 했는데 within the next few weeks. 어, 몇 주 안에 그런 일이 생긴대요. 몇 주 안에 그런 일이 생기실 것 같다. 그러니까 십일월, 십일월에 저희 얼마 안 남았잖아요. 십일월 안에 분명히 제가 보기에는 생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 또한 또 조언 카드 또한 로맨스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정말 연애운이 강력하게 들어와 있으셔서 십일월 달에 좋으신 분을 만나실 것 같아요. 삼 번 분들은 연애에 관해서 지금 걱정하실 이유가 전혀 없으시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조금 기다리시면은 상대방 분이, 어, 마음에 드시는 분이 생겨서, 어, 금방, 어, 빠르게 되게 잘 되실 양상으로 보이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십일월에 좋은 연애운 들어와 있으시니까, 어, 걱정하시지, 걱-, 십일월에 좋은 연애운 들어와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마음 편안하게 십일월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솔로분들 연애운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어, 근데 지금 제가 사 번 분들 카드를 보면서 되게 어, 연애운이 너무 좋으시다 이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지금 약간, 어, 사랑이 싹 튼다. 약간, 어, 이제 지금 과거에서 벗어난다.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이런 카드가 나왔고요. 이제 풀 카드가 두 장이나 나왔는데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예요. 이 카드는 새로운 사랑을 사랑을 이룬다. 새로 내가 연애를 시작한다. 전에 있었던 거와 다른 무언가를 시작하는데 되게 순수한 마음, 되게, 어, 음, 각별한 마음으로 시작을 한다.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Two Wands 또한 똑같은 카드가 두 장이나 이렇게 떴어요. 이 Two Wands는 뭐냐면요. 원하던 사랑을 이룬다 이런 뜻이에요. 되게, 어, 새로운 거, 불가능은 없고 나는 이 사람을 꼭 쟁취해낼 거야. 나는 상대를 손에 넣고 말 거야. 이런 카드들이기 때문에 사실 근데 사 번 분들은 상대가 먼저 고백을 한다던가 이런 카드는 없어요. 근데 충분히 쟁취를 하고 새로운 연애를 하실 수 있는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삼, 아무래도 사 번 분들이 직접 어떤 액션을 취하시던가 어떻게 먼저 그분을 쟁취하고 먼저 고백을 하실 수도 있는 양상을 보여요. 그리고 되게 이 카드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받는다는 카드예요. 이미 사 번 분들이 어떤 썸을 타시는 관계이실 수도 있고요. 짝사랑이신 관계이실 수도 있는데 그 상대방 분은 굉장히 사 번 분들을 신뢰하고 있어요. 이제 신뢰를 받는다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사 번 분들은 이미 상대가 있으신 분들이시거나 썸, 썸이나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뽑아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신 사 번 분들 연애운 너무 좋으신데 먼저 행동을 하셔야 되는 카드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먼저 행동을 하면 성공한다, 축복을 가져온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감정적으로 다가간다 하고 빠른 전개 카드가 나왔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그 사람에게 달려가면 되게 빨리 전개가 되실 수 있고, 근데 그 전개가 어, 약간 제가 보기에는 사 번 분들 욱하시는 그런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욱해서 내가 못 참아서 그냥 내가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질러버린다 이런 느낌이 있으세요. 되게 예기치 못하게 그렇게 하시는 분인데 그게 결과가 너무 잘 되는 결과로 지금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진지한 연애를 시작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대신 어, 이 천사의 조언 카드에서도 보시면 테이크 액션, 지금 행동을 취하라 이런 카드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엔 사 번 분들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혹시 짝사랑이 아니시고 썸이 아니신 분들이시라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기실 거예요. 생기시면 주-, 직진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너 되게 빠르게 전개돼서 되게 좋은 사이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연애운이 너무 좋아요. 천사의 조언 카드에서도 Big Happy Changes, 좋은, 조, 크고 행복한 결과가 나타날 것이야. 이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연애운은 너무 좋으세요. 누가 어, 금방 사랑에 빠지시는데, 그리고 사 번 분들 되게 불타오르시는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어, 썸, 썸 이렇게 애매모호한 관계 나는 너무 싫어. 나는 그런 거 별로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으신 걸로 보여요. 그래서 쟁취하고 내가 직접 다가가고 이런 카드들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그런, 그런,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고민하셨던 사 번 분들이라면 고민하지 않으시고 take action, 직접 어떤 액션을 취하시고 먼저 고백을 하시면 정말 빠르게 저, 어, 잘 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 번 분들 연애운, 십일월 연애운 너무 좋고요. 어, 예쁜 사랑 꼭 이루어지시길 바라면서 사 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